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동안 아이폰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아이폰 영상의 마지막 시리즈로 아이폰 11 퍼플 꾸미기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다양한 케이스들 제가 구매를 해봤거든요. 이것들 한번 같이 끼워보면서 여러분들께 이쁜 케이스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조금 오랜만이죠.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조금 요즘에 영상을 업로드 일자에 못 맞춰서 올리고 있는데 제가 다시 금방 페이스를 찾을 테니까 잠시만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뭔가 영상 오랜만에 찍으려고 하니까 좀 뭔가 신나면서도 뭔가 약간 많이 신경이 쓰이네요. 오늘 이렇게 아이폰 퍼플하고 깔맞춤으로 보라색 옷까지 입고 왔어요. 무신사에서 보고 구매했는데 직접 보니까 좀 더 이쁘네요. 이렇게. 그루비 라임에서 구매했어요. 이거 무신사의 단독 상품 완전 짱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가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이 주인공을 한번 꾸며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케이스에 진짜 1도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쁜 핸드폰을 산 것도 처음이겠다. 좀 이번에는 핸드폰한테 이쁜 옷을 입혀줘보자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는 겸 케이스도 이렇게 사봤거든요. 우선 요거는 언박싱 영상에서도 나왔는데 이거는 그냥 통신사에서 개통할 때 선물 주신 기본 케이스예요. 저는 사실 이게 가장 예쁜 것 같기도 해요. 아이폰 11 퍼플의 모습이 제일 잘 보이니까 이렇게. 근데 이 케이스들의 단점이 너무 빨리 노래져요. 저도 지금 아직 낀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벌써 약간 노래지려는 끼가 보이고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투명 젤리 케이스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케이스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걸? 프린팅 됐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케이스인데요. 이거는 제가 쇼핑몰에서 보다가 너무 이뻐가지고 네, 슈펜인가? 아닌데? 슈 뭐였는데? 어쨌든 그래서 거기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끼워볼게요. 짠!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뭔가 좀 단조로우면서도 되게 포인트 있는 이쁜 케이스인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케이스가 가장 무난하지 않나요? 투명 젤리 케이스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렇게 단조롭고 깔끔한 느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케이스를 끼우긴 끼웠지만 뭔가 약간 이 색도 잘 보이고. 다음으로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화려한 걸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주문한 케이스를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좀 단조로운 것들 중심으로 제가 많이 시켰더라고요. 짠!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보라색! 이런 깔끔한 느낌의 보라색 케이스예요. 이것도 나름 예쁘지 않나요? 사실은 제가 노란색하고 보라색의 조합을 되게 좋아해서 노란색으로 이렇게 전체 다 덮는 케이스를 사서 끼울까 했는데 뭔가 이 연보라랑 노란색 끼웠을 때 약간 이쁠지 확신이 안 들어서 차라리 그냥 이렇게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같은 컬러의 보라색으로 구매를 하자 싶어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이폰 꾸미기 영상들을 이 영상 준비하기 전부터 봤는데 요즘에 이 그립톡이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립톡을 너무 갖고 싶은데 뭐라 해야 되지? 어디에 붙여야 이쁠지 잘 모르겠는 느낌? 그래서 세트로 구매를 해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는 그립톡하고 케이스 세트를 주문을 했어요. 어떻게 붙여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붙이자기엔 너무 두 개가 나란히 있고 올려서 붙이자기엔 얘가 너무 가려지고 우선 이 케이스를 끼워줄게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이쁜데요, 끼우니까? 이게 그립톡이 그리고 이렇게 세워져요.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꺼낼 수도 있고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끼워서 쓰는 거거든요. 저는 이 큰 곰돌이를 다 가리게끔 붙여볼게요. 빠밤. 이렇게. 저도 그립톡이라는 거 자체를 처음 써봐서 이게 뭐 얼마나 편하고 좋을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이것도 한번 써보고 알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편하다고들 하시네요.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이거 끼고 나가야겠어요. 이거는 제 친구입니다. <laughs> 유도하면서 친구를 찍었던 건데 이렇게 보이네요. 오늘 이렇게 아이폰에게 새 옷들을 입혀줘 봤어요. 오늘 영상은 그냥 이렇게 예쁜 케이스 보여드리고 끼워보고 뭐 추천한다 이게 끝이어서 뭐 딱히 별게 없었지만 그래도 약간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케이스 중에 여러분들 마음에 맞는 게 있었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영상 더 자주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